자, 안녕하세요. 송기사입니다. 이번 영상 육십 리바이엘 영상입니다. 리바이엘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이 사거리 마법사 딜러 위주로 키웠다라고 한다면 아주 쉬운 스테이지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
無限
はい。
그럼 한번 다 보여드리고
正しい選択をし、選べ。
無限の神と英知を つなぐ。
그 다음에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할까요? 우선 각성자 때려주고 그 다음에 빤스런 해주도록 하죠. 사실 백룡에서 가장 중요한 포인트라고 한다면 이 녀석이 턴 종료했을 때 마의 혈혼이라는 걸 부여하거든요.
はい。
이 마의 혈혼이 걸리게 되면 받는 피해량이 증가하게 되고 그 다음에 힐이 피해량으로 바뀌게 돼요. 그래서 적에 걸렸을 때, 적에 걸렸을 때 힐을 하지 말고 힐을 하지 말고 그 다음에 공격도 하지 말자라는 게 뭐 포인트라면 포인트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.
人形。あいつの頼みは聞ける？ご 命令を。次の作戦指揮を許可する。
사실 뭐 루크레치아 스타트를 하시는 분들이라고 한다면 루크레치아 혼자서 딜을 다 넣어가지고 두들겨 팰 수 있을 정도의 난이도기 때문에 별다른 어려움은 없으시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.
人形。あいつの頼み は聞ける？はい。人、思考、そし て。
그 다음에 백룡 같은 경우는 그 마이, 그 뭐냐, 받는, 아, 근접 피해량 감소?
人形。あいつの頼みは聞ける？
그게 있어가지고 근접 피해를 공격을 했을 때는 거의 피해가 들어가지 않는 구조예요. 들어가지 않는 구조이기 때문에 공격을 어, 피 여유가 없으실 때는 굳이 하실 필요가 전혀 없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.
ご命令を。
그리고 지금 힐 반전도 들어가기 때문에 만약 얘가 홀리를 쓰게 되면 리아나도 힐을 받기 때문에 리아나가 죽어버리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이 상황일 때는 리아나가 홀리힐조차도 쓰면 안 된다라는 점 기억하고 계시면 될 것 같고요.
次の作戦指揮を許可する。
그 다음에 애쉬엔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애쉬엔이 이렇게 제왕의 관 묻혀주고 그 다음에 또 제왕의 관 묻혀주고 그리고 공버프까지 주도록 하겠습니다.
セブリークの ために。選べ。さもなくば引け。見よ、燦然と輝く勝利の光を。
만약 아군의 피관리가 좀 힘들다라고 하면은 애쉬엔이 줄 수 있는 세브릭의 수호로 힐을 주는
ご命令を。
湧き上がる力で我が神との無限 の神とえ
방향으로 가셔도 되겠고요. 그 다음에 각성자가 만약 마의 혈혼이 걸렸다라고 하면은 이거 있잖아요.
湧き上がる力で我が神とのちぎりを果た す。
차원역전. 차원역전을 이 보스한테 쓰면서 행동을 한번 종료하게 되면은
湧き上がる力で我が神とのち
はい。
종료하게 되면 개꿀 그게 풀립니다.
人 形。
그게 풀리기 때문에
あいつの頼みは聞ける？
그렇게 해서 진행을 하시면, 아, 힐부터 했어야 됐는데 까먹었음.
正しい選択をし たわね。正しい選択をしたわね。
그러면 그냥 빙결로 쓰도록 하죠.
ご命令を。
들어가서 힐을 한번 해주도록 할게요.
人、思考、そして。
어차피 뭐 리아나가 범위딜을 맞는다고 해서 한 방에 죽지는 않기 때문에 그 다음 턴에 빠져도 되겠죠. 생각보다 너무 널널해가지고 당황스럽긴 하네요.
見よ、燦然と。次の作戦。
이요.
正しい選択をしたわね。
우선은 뭐 루크레치아가 지금 마의 혈혼이 걸렸잖아요. 이러면 공격을 하면은 무조건 깨꼬닥을 당하기 때문에 뭐 이럴 때 그냥 쉬지 않고 한번 공격을 해보려고 천벌을 가지고 오긴 했는데 데미지가 아주 코딱지만큼 붙게 들어가지 않는
怖がら ないで。痛くない。
湧き上がる力で我が神とのちぎりを果た す。
모습을 보여주고 있네요. 그 다음에 원래라면 각성자가 이렇게 해가지고 풀고 그 다음에 공격을 하면 되는데 피가 너무 없기 때문에 공격을 했다가는 죽을 것 같아요. 그러니까 그냥 대기를 누른 상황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.
次の作戦指揮を許可。次の作戦ご命令を。
그 다음에 리아나는 밖으로 나오면서 홀리를 써주게 되면은 베른하르트 피 관리에도 좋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
これが私の信じる心です。
베른하르트는 그냥 대기.
次の作戦指揮を許可する。
이게 근데 진짜 그냥 죽던 말던 패스면 끝이 났겠지만은 혹시나 스펙이 좀 부족하신 분들을 위해서 계속해서 질질 끌면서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
選べ。 さもなくば引け。見よ、燦然と輝く勝利の光を。次の作戦指揮を許可する。
그리고 이렇게 되면은 다시 그 뭐냐 어게인을 쓸 수 있죠.
次の作 戦指揮を許可する。
그래가지고 어게인 이렇게 써가지고 그냥 계속해서 이러한 행동을 반복을 해서 때리다 보면은 자연스럽게 클리어가 되는 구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
正しい選択をしたわね。
진짜 루크레치아 하나만 잘 키웠어도 루크레치아가 혼자 딜을 다 넣어서 육십오 백룡까지는 아주 쉽게 깰 수 있을 것 같네요. 사실 패턴은 칠십부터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네요. 칠십부터.